매일 열 개씩 주어지는 강화 부스터. 거기다가 피씨방까지 가면 오해를 더 주니 써도 써도 끝이 없다. 강화 부스터를 돈으로 바꾸는 효율적인 방법은 이미 너무 많다. 그래서 이번에는 무엇을 강화해볼까? 백육 오카 강장 슛! 사카와 오카가 이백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? 백구 다섯 장 장당 삼십억 구매 확률 사십육 퍼센트. 자, 두가자. 피방 스쿠타클 시 백억 이득? 아고 맛있다. 여러분들도 꼭 성공하길 바라요.